이월 육일 뉴스 속에 숨겨진 재테크, 건강, 생활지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테크 편입니다. 국민연금이 나라 경제의 절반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때는 국민연금 받아봤자 용돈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천삼백조 원이 넘어 대한민국 지디피의 절반 수준입니다. 이렇게 커진 돈을 제대로 굴려야 우리 노후가 보장됩니다. 국민연금공단이 새로운 기금 운용 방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로 여러분의 연금 수령액을 늘리기 위해 수익률을 높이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단계로 안전성과 수익성의 균형을 맞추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삼 단계로 해외 투자 비중을 조정해 환율 변동 리스크를 줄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할 일이 있습니다. 내 연금 알아보기 서비스에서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십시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일 분이면 조회됩니다. 추가 납부가 가능하다면 월 십만 원씩만 더 넣어도 나중에 월 삼십만 원 이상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저금리 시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고채 삼 년물 금리가 연 삼 점 이영사 퍼센트로 떨어졌고 유럽중앙은행은 오 연속 금리 동결로 예금금리를 연 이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우리 때는 은행 정기예금 이자가 십 퍼센트 넘어서 목돈 넣어두기만 해도 용돈이 나왔는데 요즘은 삼 퍼센트대도 안 됩니다. 예금만으로는 물가 상승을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일 단계로 기존 예금 중 일부를 국채나 회사채로 옮기십시오. 삼 년 만기 국고채는 연 삼 점 이 퍼센트로 일반 예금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이 단계로 배당주 투자를 고려하십시오. 통신사나 전력공사 같은 안정적인 기업의 배당 수익률은 연 사에서 오 퍼센트입니다. 삼 단계로 월 오십만 원씩 분할 투자하면 한 번에 큰돈 넣는 것보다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증권사 랩어카운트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소 삼천만 원부터 시작 가능하며 전문가가 채권과 주식을 적절히 배분해 연 사 퍼센트 이상 목표 수익을 추구합니다. 수수료는 연 일 퍼센트 내외입니다. 다주택자 세금 보완책이 다음 주 발표됩니다. 정부가 임차기간 보장 조건으로 중과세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우리 때는 집 한 채만 있어도 부자 소리 들었는데 요즘은 여러 채 가진 분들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집 여러 채 가진 분들은 다음을 준비하십시오. 일 단계로 현재 보유주택의 임대차 계약서를 점검하십시오. 이 단계로 세입자에게 최소 이 년 이상 거주 보장을 약속하는 계약서를 작성하십시오. 삼 단계로 관할 세무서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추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세입자 보호가 우선입니다. 무리하게 집값을 올리거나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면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두 번째 건강편입니다. 치매 환자 재산관리 지원 서비스인 치매머니가 올해 상반기에 시범사업으로 시작됩니다.
우리 때는 자식들이 부모 재산을 알아서 챙겨줬는데 요즘은 사기꾼들이 많아서 공공기관에서 직접 관리해줍니다. 혼자 사는 노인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제도입니다. 치매머니 서비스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일 단계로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서 치매 진단을 받으십시오. 이 단계로 가족이나 후견인이 치매머니 관리 신청을 합니다. 삼 단계로 은행 계좌가 공공관리 시스템과 연동되어 큰 금액 인출이나 송금 시 자동으로 검증됩니다. 실제 혜택은 이렇습니다. 백만 원 이상 인출 시 보호자에게 자동 알림이 갑니다. 낯선 계좌로 송금하려 할 때 은행 직원이 직접 확인 전화를 드립니다. 보이스피싱 의심 거래는 즉시 차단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까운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 방문하거나 보건복지콜센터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십시오. 준비 서류는 치매 진단서, 가족관계 증명서, 신분증입니다. 신청부터 승인까지 약 이 주 소요됩니다. 암 치료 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면역 오아시스 기술은 암세포 주변에 면역세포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초음파로 만들어줍니다. 우리 때는 암 진단받으면 포기해야 했는데 요즘은 과학이 정말 많이 발전했습니다. 유엔아이에스티 연구팀은 대장암세포를 스스로 늙게 만들어 증식을 멈추는 기술도 개발했습니다. 기존 항암 치료는 암세포를 직접 죽이지만 이 기술은 암세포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부작용이 적고 재발률도 낮습니다. 의정부성 모병원은 뇌졸중 회복을 예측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우리 때는 뇌졸중 걸리면 의사 선생님이 두고 봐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회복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 이상 정확도로 미리 알려줍니다. 동네 보건소에서도 암검진이 가능해졌습니다. 평창보건의료원은 대장암 검진과 위암 내시경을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우리 때는 암검사 받으려면 큰 병원까지 가야 했는데 이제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암검진은 이렇게 이용하십시오. 일 단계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송하는 검진표를 확인하십시오. 이 단계로 가까운 보건소나 지정의료기관에 예약하십시오. 위암은 만 사십 세 이상 이 년마다, 대장암은 만 오십 세 이상 일 년마다 무료입니다. 삼 단계로 검진 결과는 이 주 내 우편이나 문자로 받으십시오. 치매 환자 단기 쉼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울주군은 낮 시간에 치매 환자를 돌봐주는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우리 때는 어른 돌봄을 집에서 가족이 다 했는데 요즘은 전문기관에서 도와줍니다. 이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관할 치매안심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하십시오. 하루 팔 시간, 주 오 일 이용 가능하며 본인 부담금은 소득 수준에 따라 월 육만 원에서 삼십칠만 원입니다. 식사와 간식, 인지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세 번째 생활지혜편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설탕과 밀가루 가격이 육 퍼센트 내려갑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이 대통령의 물가 안정 요청에 따라 소비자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우리 때는 설날 전에 고기값 올라도 그냥 참고 샀는데 요즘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물가를 관리합니다. 실제 절약 금액은 이렇습니다. 설탕 일 킬로그램이 삼천 원에서 이천팔백이십 원으로 백팔십 원 내렸습니다. 밀가루 일 킬로그램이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삼백오십 원으로 백오십 원 절약됩니다. 한 달에 설탕 이 킬로그램, 밀가루 오 킬로그램 사용하는 가정은 월 천백십 원, 연간 일만 삼천삼백이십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나 동네 슈퍼에서 이번 주부터 인하된 가격이 적용됩니다. 영수증을 꼭 확인하십시오. 농식품부 장관이 설 성수기 축산물 수급 현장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정부가 한우와 돼지고기 공급을 늘려 가격 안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로 설 명절 이 주 전부터 비축 물량을 시장에 풀어 가격을 낮춥니다. 이 단계로 대형마트와 협의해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삼 단계로 원산지 표시를 강화해 수입산 둔갑 판매를 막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가족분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하시면 내일도 뉴스 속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에이스 이공이오이었습니다.